보기의 기역, 니은, 디귿에 대한 이해로 적절한 것은, 자, 중세국어 문제인데요. 보기를 보시면 이제 현대국어와 마찬가지로 중세국어에도 이런 특징이 있다를 설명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체언이나 체언구시를 하는 구에 조사가 붙은 문장 성분과 체언이나 체언구시를 하는 구에 조사가 붙지 않은 문장 성분이 모두 있었고, 그리고 서술어에 따라 부사어를 필수 성분으로 요구하는 경우도 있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기역, 니은, 디귿의 예문을 분석하는 문제네요. 자, 이럴 때 적절한 것은 1번인데요. 보시면 기역의 붓곁 아달은 서술어가 요구하는 필수 성분이군 이라고 돼 있어요. 자, 기역을 보시면 우리는 다 붓곁 아달 같오니, 우리는 다 부처의 아들과 같으니 라고 돼 있어요. 자, 이때 붓곁 아달은 부처의 아들과 같다라고 해서 지금 보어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어는 보어가 아니라 저기 부사어죠? 부사어니까 당연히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부사어는 수의적 부사어와 필수적 부사어가 있는데, 자, 지금 여기에서 쓰인 부사어는 어떤 것일까라고 봤을 때 당연히 필수적 부사어가 되겠죠. 그래서 서술어가 요구하는 필수 성분이 맞습니다. 자, 2번 니은의 그딧 아바님이는 체언구시를 하는 구에 조사가 붙은 것으로 서술어가 요구하는 필수 성분이 아니굿 이라고 돼 있는데, 자, 그딧 아바님이 있나니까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지금 그 당신의 아버님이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이 아바님은 당연히 문장 성분이 주어예요, 주어. 자, 아바님이 지금 체언 구시를 하는 구 아바님에다가 조사 이가 붙은 것 맞죠? 근데 서술어가 요구하는 필수 성분이 아니군이라고 했는데 주어 없으면 되나요? 아니죠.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필수 성분이기 때문에 틀렸고요. 디귿, 3번 디귿의 둥기개는 서술어가 요구하는 필수 성분이 아니군 이라고 돼 있는데, 유명한 글귀죠? 훈민정음에 있는 건데 나란 말쌈이 둥귀게 달아라고 했는데, 자, 둥귀게는 중국과 달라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달라라는 서술어는 비교 대상이 필요하기 때문에 중국에는 필수적으로 필요한 필수적 부사어라고 할 수 있겠죠. 필수적 부사어입니다. 4번 기역의 우리난과 니은의 그딧은 체언의 조사가 붙은 것으로 문장 성분이 서로 같군. 자, 기역의 우리난은 우리와 난의 결합이죠. 이때 난은 조사고요. 보조사고, 그 다음에 그딧은 그디 더하기 관형격 조사, 시옷이 들어간 건데, 자, 여기까지는 맞은 설명이에요. 체언의 조사가 붙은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문장 성분이 서로 같은 것은 아니죠. 자, 우리난은 주어이고요. 그 다음에 그딧은 관형어기 때문에 문장 성분이 서로 다릅니다. 자, 5번 기역의 부텄과 디귿의 나랏은 체언의 조사가 붙은 것으로 문장 성분이 서로 다르군 있는데, 둘 다 부텨와 나라에 관형격 조사가 붙은 거죠. 자, 관형격 조사가 붙으면 당연히 관형어로 기능을 하겠죠. 그래서 문장 성분이 같죠. 그래서 이를 종합해 봤을 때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